어떤 사장님이 주말에만 직원들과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때 고래가 나타나 사장님을 한 입에 삼켜버렸습니다. 회의 중이던 직원들은 넋이 나가버렸죠. 기뻐해야 할지 슬퍼해야 할지 몰랐지만 어쨌든 지금 할 수 있는 건 경찰에 신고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사장님을 삼킨 고래는 혹등고래였는데 이 녀석은 여과 섭식을 하는 포유류라 이빨이 없고 목구멍도 엄청 좁았죠. 그래서 사람을 통째로 삼킬 순 없고 그냥 입속에 잠깐 머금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사장님이 위성전화를 들고 있었기 때문에 소방관들은 실시간으로 연락을 취할 수 있었지만 소방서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었죠. 그저 호흡을 천천히 하면서 산소를 아껴 쓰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화 위치 추적으로 고래의 위치는 파악했지만 진짜 문제는 어떻게 사람을 꺼내느냐는 거였죠. 그때 한 대원이 자기가 다큐멘터리에서 본 게 있다면서 혹등고래는 소화할 수 없는 음식을 뱉어낸다고 말했습니다. 수면 위로 올라온 다음에는 최소 45분 동안 물속에 머물 수 있다는데 사장님의 상태로는 10분도 너무 길었죠. 유일한 방법은 고래를 강제로 수면 위로 올라오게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말은 쉽지만 실제로는 어려웠죠. 그때 대장님이 한 가지 아이디어를 떠올렸는데 고래는 소리에 엄청 민감하니까 시끄러운 소음으로 고래를 위쪽으로 강제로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물속의 소음을 전달할 방법도 생각해냈죠. 먼저 경찰 사이렌 위에 원뿔 모양을 씌운 다음 밸브가 달린 앰프에 연결했습니다. 그 다음 긴 소방 호스를 연결하고 마지막으로 사이렌을 켠 뒤 120데시벨짜리 경보를 물속으로 보냈죠. 한 소방관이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을 지었는데 자기도 고래 다큐멘터리를 많이 봤지만 이런 건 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대장님이 말했죠.
Star Trek IV, The Voyage Home.
대장님이 명령을 내리자 한 소방관이 사이렌을 켰고 소음은 빠르게 고래에게 도달했지만 사장님의 상태는 좋지 않았습니다. 산소가 부족해지면서 기절해버렸죠. 다행히 이 방법이 조금 효과가 있었는지 혹등고래가 수면 위로 떠올랐고 소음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한 소방관이 즉시 물속으로 뛰어들었는데 그는 희생자가 민간인이든 억만장자든 상관없이 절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심폐소생술을 실시하자 사장님은 다시 생명을 되찾았고 회의실에서 기다리던 직원들은 드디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일단 당분간은 회사가 망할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됐으니까요. 여러분, 고래한테 삼켜져도 이렇게 살아날 수 있나요?